안녕하세요, 구삼이들입니다. 오늘은 입문용으로 사기 좋은 가성비 신발 컨텐츠 준비했습니다. 스타일별로 입문하기 좋으면서 코디 활용도가 높은 신발들로 구성해봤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 추천 아이템은 제멋 식스핏의 VTG 코트 스니커즈입니다. 흰색 스니커즈 자체가 기본적으로 캐주얼 street look으로도 가능하지만 슬랙스의 mix match로도 활용이 가능해서 코디 활용도가 정말 높기 때문에 하나씩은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인 스니커즈 디자인으로 깔끔하고요. 어퍼에는 숨구멍이 있습니다. 굽 높이가 4.5cm로 키 높이도 신경 써준 신발입니다. 착화감도 좋은 편이고 굽이 높은 신발임에도 오래 걸었을 때 피로도가 적은 편이었습니다. 제가 6개월 정도 신으면서 느낀 한 가지 단점은 제가 신발을 구겨 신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군데군데가 구겨집니다. 학생분들이나 금전적으로 넉넉하지 않은 분들은 에어포스 대체품으로 손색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이키 swoosh가 중요하신 분들은 무조건 에어포스를 가셔야 됩니다. 5만원대 기본 스니커즈로 입문용 가성비로 너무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코디는 캐주얼, street 남친 룩 다 가능합니다. 나라면 바로 산다. 두 번째 추천 아이템은 슈펜 비슬로우의 독일군 스니커즈입니다. 독일군 스니커즈도 활용도가 정말 높으니 하나쯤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가끔씩 그럴 때 있잖아요. 옷을 다 입고 딱 나가려고 하는데 신발 딱 뭐 신지? 이럴 때 독일군 슈즈 신으면 실패는 안 해요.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정석적인 독일군 슈즈이고요. 신었을 때 적당히 푹신하면서 착화감이 정말 좋습니다. 오래 신어도 발이 아프거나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나 한 사이즈 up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4만원대의 착한 가격으로 독일군 스니커즈 입문하기에 정말 좋은 신발입니다. 베이지 색상 같은 경우 키높이 버전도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데님과 슬랙스 어디에도 궁합이 좋아서 코디하기 쉬우니 다양하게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추천 아이템은 위더로드의 스완 4홀 더비 슈즈입니다. 더비 슈즈는 남자라면 하나씩은 꼭 있어야 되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 아이템은 괜찮은 가격으로 입문하기 딱 좋은 아이템입니다. 커브라인이 들어간 round toe shape으로 되어 있고요. 은은한 광택감과 볼륨감이 특징입니다. 4cm의 굽 높이로 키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더 추천드립니다. 착화감도 좋은 편이고 오래 걸어도 불편함 없었습니다. 한 사이즈 다운 추천드립니다. 키 높이 1cm insole 추가도 가능하고요. 이런 경우는 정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bold한 느낌이라 기본적으로 와이드 팬츠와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슬림한 핏의 바지와 입었을 때는 bold한 shape이 귀여운 느낌을 줘서 포인트가 됩니다. 입문용 더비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가성비 입문용 신발 추천드리는 컨텐츠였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